날 사칭해?
내일 나랑 어디 좀 가자. 재미난 걸 보여줄게.
안녕하세요, 서연 씨.
이분이 네가 말한 내 남편감이야?
어때?
믿음직하네. 완전 믿음직해.
어디서 이런 남편감을 구해왔어? 앞으로 종종 부탁해도 돼?
너 참 욕심도 많다.
시간 다 됐어. 얼른 가자.
오늘 내가 누굴 초대했는 줄 아니? 우리 반 얼짱이었던 서연을 초대했거든.
얼굴만 반반한 그년?
결혼해서 애까지 딸린 유부녀인데 잘 나가는 우리 도희 비하면 발톱에 때만도 못하지. 감히 비교가 되겠어?
미안, 우리가 늦었네.
전현 남편 완전 잘생겼는데?
쉿, 그만해.
잘생긴 게 뭐 대수야. 거렁뱅이잖아. 아들은 길바닥에서 구걸이나 하던데.
우리 도희 남친은 GS그룹 대표님이야.
정말 누군가 나를 사칭하나 본데.
오늘은 내가 쏜다. 먹고 싶은 거 마음껏 시켜. 니들은 이런 데 처음 와보지?
고마워 도희야, 잘 먹을게.
나도.
정말? 그럼 내 맘대로 시킨다. 랍스터 전복 버터구이, 푸아그라 스테이크, 트러플 한우 스테이크에 후식은 마카롱으로. 아이고 아줌마, 제가 너무 많이 시킨 건 아닌지. 이 정도는 괜찮죠?
당연하지. 여긴 내 남친이 운영하는 호텔이야. 이까짓 거 우리 남친한테는 아무것도 아니야.
좋아, 그럼 이거 3개 더 주세요.
서연아, 남편은 무슨 일해?
남편은
요식업에 종사하고 있어요.
요식업? 그거 요리사잖아.
기가 막히네. 어쩌다 저런 놈이랑 결혼까지 했대? 하하.
요리사가 뭐가 어때서? 난 요리 잘하는 남편이 좋아.
맞아, 우리 큰 그녀 남편은 외식업계의 탑이야.
탑이라고? 그럼 난 킹이거든. 허풍도 정도껏 떨어야지.
그러니까 여자가 예쁘기만 해서는 안 된다는 거야. 사람 보는 눈도 있어야지. <laughs> 우리 남친이랑은 하늘과 땅 차이야.
그러면은 도희가 훨 낫네.
우리 자기가 이번 생일 선물로 나한테 양평에 있는 큰 별장 한 채랑 주문 제작한 롤스로이스 한 대 사줬어. 조만간 전용기 타고 해외여행 가자더라고.
대박. 완전 재벌인데?
도희야, 넌 정말 행복하겠다.
진짠지 아직 모르잖아.
괜히 시비 걸지 마.
서연아, 니년 남편도 참 팍팍하게 사네. 내 남자친구 오면 얘기라도 꺼내봐. 혹시 알아? 운전기사라도 시켜줄지?
됐어. 난 요리사가 마음에 들거든.
내가 알기론 GS그룹 대표는 운전기사 없이 직접 운전한다던데 그가 네 말을 들어줄 거라 생각해?
무슨 뜻이야? 내가 널 속일 이유가 있어? 니년 남편 미친 거 아니야? 내가 아량을 베풀어 일자리를 주겠다는데 내 말에 토를 달아!
그냥 물어본 거잖아. 왜 이리 호들갑을 떨어?
캥기는 게 있나 보지?
닥쳐! 분수 좀 알아. 괜히 깝치지 말고. 내 남친 오면 니들 다 죽었어.
입 다물어야 할 사람은 니년 같은데.
미친!
미안해요, 여러분. 제가 좀 바쁘다 보니 늦었네요.
자기야, 왜 이리 늦었어? 이 녀석들이 날 괴롭혔어.
괜찮아. 누가 감히 내 여자친구를 괴롭히냐? 어!
뭐야?
다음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좋아요, 댓글 부탁해요. 구독은 사랑입니다.